남구청이 장생포에 있는 세창 냉동창고를 리모델링해서 문화예술 전시공간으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울산시민연대는 리모델링 사업이 수익성과 공익성이 명확하지 않다면서 이런 낭비성 사업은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남구 민선 육 기의 사업을 추진한 장생포 세창 냉동창고 리모델링 사업. 남구청은 올해 초부터 두 차례 테스트베드를 실시한 뒤 이 공간을 리모델링해 문화전시 공간으로 활용하기로 하고 다음 달 착공에 들어가 내년 유월 완공할 예정입니다. 리모델링 비용만 구십삼억 원, 그리고 연간 운영비도 십억 원에 이릅니다. 울산시민연대는 관람객 접근성 문제와 실패를 거듭하고 있는 민자유치 사업의 불확실성을 내세우며 전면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단은 스탑을 시키고 차후에 시민들 참여하에 좀 정확하게 어떻게 그 할 것인지 논의를 하면서 천천히 좀 진행을 하자, 그런 의견들을 갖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연간 운영비만 해도 올해 남구 가용 예산 백억 원 가운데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기 때문에 다른 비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며 낭비성 예산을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남구청은 사업을 추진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문화사업의 경우 백 퍼센트 성공 보장이 없고 문화전시 사업의 운영상 문제가 있다면 충분히 다른 대안으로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창 냉동 창고는 그런 사 층 전체 빈 공간이라든지 이 층, 삼 층의 민자유치가 실패하더라도 그 부분은 다른 방향성을 찾아서 진행할 수 있도록 설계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남구 장생포 일대를 문화가 숨쉬는 공간으로 탈바꿈하기 위해 시작된 세창 냉동창고 리모델링 사업. 그러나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는 시민단체의 주장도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있는 만큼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지혜를 모아볼 필요성이 있다는 지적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